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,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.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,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높지 않으면, 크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. 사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, 비록 자기 의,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싸울 수 있는 그 의이지만 그 의는 상당히 높다. 거룩하다. 거룩? 거룩하다라는 얘기는 구별이 되어진다. 다른 사람들과. 왜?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바로 율법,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키고자 애를 쓰고 있다는 것. 율법이라는 것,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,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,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더러운 것을 멀리하고 피하고 선하고 깨끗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던 사람들. 그래서 금식 기도를 하고 또 십일조를 드리고 철저히 정말 보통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별을 철저히 구별이 되어지는 그런 삶이었다. 아, 미국에서도 그 물, 물질 문명을 거부하고 그 자기들만의 자기들만의 아미시라고 자기들만의 어, 하나님을 섬기는 그 법을 가지고 그 온갖 물질 문명의 혜택, 전화라든지 전기, 왜? 그것을 쓰면, 그것을 사용함으로 세상에 있는 그 악들을, 악한 것들을, 악한 것들의 오염이 나도 모르게 오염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. 그냥 보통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정말 깨끗하고 선하고 또 도덕적으로 또 봤을 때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.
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그렇게 율법을 지키며 또 깨끗하고 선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, 또 도덕적으로 봤을 때도 어, 높은 도덕적인 높은 수준의 살아, 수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, 그러한 사람들보다 더 너희들의 의가 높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. 이 말은 그러니 그들보다 더 높은 의를 이루고 이루고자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어, 행동을 해서 그들보다 더 진지하게 종교적인 그런 행위 열심, 열심을 해서 그들보다 더 높은 의를 이루어라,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. 어떻게 하면 그들보다 정말 애를 쓰고 힘쓰며 종교적인 그러한 행위들을 통하여 의를 쌓고 있는 그들보다도 더 높은 의를 이룰 수가 있겠는가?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입지 않으면 그 의를 가지지 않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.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높은 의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없다. 그렇다면 어떻게 그들보다 더 높은 의를 이룰 수가 있는가? 부족한 의가 아니라 완전한, 사람의 자기의 의, 이것은 부족하다. 사람이 봤을 때 대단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보면 부족한 의가 되어진다. 부족하다는 이야기는 의가 아니다. 그러니까 완전한 의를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있는, 전혀 흠없는 그런 의를 이루는 것이 천국에 이룰 수 있는 것인데, 길인데, 어떻게 그 완전한 의를 이룰 수가 있는가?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다. 그로 더불어 먹고 마심으로 그와 함께함으로 그가 연합, 그와 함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의 의가 아닌 그리스도 의로 살아가고 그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천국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얻을 수가 있다. 그래서 내게 필요한 것, 뭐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아니라 내가 예수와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. 진정 예수 없는 삶은, 예수가 없는, 예수의 의가 없는 삶은 하나님께서 멸망, 지옥으로 형벌하시는 삶이 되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삶은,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이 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, 그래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다. 주님, 진실로 내 삶에 사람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바라보고 그 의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. 내게 필요한 것, 여러 가지 내가 뭐 그런 종교적인 행위를 통하여 만족하고 또 어떨 때는 그 종교적인 행위가 부족해서 실망하거나 좌절하는 삶이 아니라 늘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의를 나의 즐거움으로 나의 생명으로 받아들이며 그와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인정함을 인정을 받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